보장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목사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목회자가 성경적 가치와 신앙 양심에 따라 사회 문제를 지적하고 발언하는 것은 종교 지도자로서 당연한 사명입니다. 그러나 이를 이유로 형사적 처벌이나 구속을 시도하는 것은 명백한 종교 탄압이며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손현보 목사 구속 시도는 정치적 탄압이다. 손 목사는 교회의 강단에서 성경적 가치와 시대적 책임을 선포해왔습니다. 이것은 개인적 이익을 위한 발언이 아니라 한국 교회와 사회를 향한 영적 경고와 사랑의 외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빌미로 구속하는 것은 종교인의 소위 이틀막하는 정치적 탄압일 뿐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요구하는 것이 있다. 일. 종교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어떠한 탄압도 즉시 철회하라. 일. 정부와 사법당국은 즉각 손현보 목사 구속을 중단하라. 일. 이번 일은, 이번 일을 시도한 자는 한국교회와 국민 앞에 과오를 사과하고 다시는 이 같은 일을 반복되지 않을 것을 약속하라. 우리는 종교 탄압이 멈출 때까지 국민과 함께 싸워나갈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교회 강단은 권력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와 정의를 선포하는 자리입니다. 손현보 목사에 대한 부당한 구속, 이것이 철회될 때까지 우리의 목소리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황도수 교수입니다. 건국대에서 학생들을 가리키고 있고요. 어, 저는 헌법학자로서 왜 손현보 목사의 구속이 잘못되었는지 아, 법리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뭐 짧은 시간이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국가기관은 인권을 존중하는 걸 전제로 해서 국가 권력을 행사해야 됩니다. 우리 헌법은 이십일 조에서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고 국제인권규약은 그것보다 훨씬 더 구체적으로 사상, 종교, 표현, 의견 표명에 관해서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 인권과 그리고 이 인권이 절대로 차별적으로 침해돼서는 안 된다는 데에 대해서 우리 기본적으로 모든 우리 인류가 전하고 있는 인권 사상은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왜 흔히 우리가 생각할 때 구속영장 많이 발부되는 거 아닌가? 구속영장 많이 청구되는 거 아닌가? 이 부분에 관해서 왜 손현보 목사의 구속이 문제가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공직선거법에는 처벌 조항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손현보 목사가 이번에 공직선거법 위반됐다고 하는 그 내용은 공직선거법에 규정된 처벌 조항 중에서 가장 경미한 범죄입니다. 이 년 이하의 징역, 다른 공직선거법 위반은 일 년 이상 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등이 규정되어 있는데 이 사건은 모두 이 년 이하의 징역에 해당된다고 하는 아주 경미한 범죄였습니다. 두 번째, 손현보 목사가 잘못했다는 공직선거법 위반은 설교시간 삼십 분 넘는 시간 중에서 단 일 분, 이 분에 해당되는 사항만 해당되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 과연 이런, 이런 사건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발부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제기되는 겁니다. 세 번째, 사건은 이미 종결되었습니다. 이미 선거는 끝났고 그 다음에 이미 당선자는 결정된 상황에서 과연 법률을 적용할 때 구속을 시켜서 해야 될 것인가 의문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번째, 손현보 목사의 모든 설교는 이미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손현보 목사는 도망갈 생각도 없고 그 다음에 떳떳하게 설교했고 떳떳하게 정치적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구속할 사유는 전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발부할 때는 죄형법정주의에 따라서 적용법조문이 분명하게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손현보 목사의 구속영장 청구 및 발부에는 그 적용법조가 적용돼, 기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죄형법정주의에 위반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적용법조가 적용되어 있지 않, 적, 적시되어 있지 않으니까 손현보 목사가 자기가 피해자, 피고인으로서 또 피의자로서 방어할 기회를 놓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헌법상 적법 절차의 원칙을 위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늘날 인터넷 세상, 에스엔에스 세상, 온라인 세상이기 때문에 온라인에서는 자유롭게 누구든지 선거운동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헌법재판소 판례에서 보장되는 겁니다. 다만 오프라인에서는 공직선거법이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처벌이 문제가 되고 있고 공직선거법 위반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당이 되어 있는 대통령을 위해서 김어준, 방송인 김어준은 엄청나게 온라인에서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처벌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에 비해서 손현보 목사는 설교 중에 일부 정치적 발언을 했다는 이유가 지금 처벌받고 있는데 과연 이것이 합리적인 처벌인가, 합리적인 차별인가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법조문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이고, 이런 경우라면은 마땅히 구속으로 사건을 처리할 것이 아니고 당연히 법조문이 올바른지 그른지를 판단하는 일반적인 절차에 따라서 어, 수사가 진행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에서는 구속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손현보 목사의 구속영장의 청구, 발부, 나아가 선관위가 고발한 것 자체가 이미 손현보 목사에 대한 차별이고 인권침해, 인권침해임이 분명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위헌성과 위법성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윤용근 변호사입니다. 이재명식 교회 탄압이 도를 넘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시작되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을 압수수색했고 극동방송과 김장환 목사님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리고 기어이 세이브 코리아를 이끌어오신 손현보 목사님을 구속했습니다. 과거 군사정권 시대에도 없었던 일입니다. 한국교회 영적 지도자들을 말살하기 위한 의도적 행위입니다. 과도한 정치 수사이고 정치적 보복입니다. 공직선거법은 인권 보호를 위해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고 선거법으로 구속을 받는 사례는 극히 이례적입니다. 그것도 삼십삼 년간 교회 현장에서 목회를 해오신 손현보 목사님에게 도주 우려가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구속영장을 발부한 건 역사 이래 처음입니다. 절대로 있을 수 없는 반인권적 종교 탄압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벌이고 있는 종교의 자유 말살 시도는 기독교를 넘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내란, 내란몰이입니다. 반문명적이고 반인권적 행태입니다. 반드시 국민의 저항을 부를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삼일운동을 주도했고 나라를 건국했고 자유민주주의와 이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교회를 탄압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부정하는 것이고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숙청이고 혁명 아닙니까? 입법 독재, 헌법 파괴, 종교 탄압의 끝은 권력 연장이 아니라 끝내 권력 고립과 파멸을 초래합니다. 지금이라도 폭력을 멈추고 교회 탄압을 멈춰주십시오. 대한민국 헌법은 불가침적 기본권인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진정 문명국가의 자부심을 지키고 세계 인류 앞에 당당한 대한민국이 되려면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손현보 목사님을 석방시키고 국민 앞에 사과하십시오. 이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이상입니다.
여자연 사무총장 김명길입니다. 제가 발표하는 이 자료는 구체적인 사항만 우리 기자 여러분께서 원하시면 보도자료로 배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만 제가 요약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종교 표현의 자유 침해 및 관련 기관 인권 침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계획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부산 소재 세계로교회 담임 목사로 삼십삼 년 이상 부산 지역에서 약 만여 명의 성도를 섬겨온 목회자 손현보 목사에 대하여 공직선거법 위반과 도주 우려가 있다는 이유로 인신을 구속한 사실은 종교 및 표현의 자유, 신체의 자유가 명백히 침해된 사실이며 이에 대하여 깊은 우려와 분노를 표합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국제인권규범 모두에서 명백히 보장된 권리가 침해된 것은 대한민국이 국제인권규준을 존중하고 실현해야 할 의무를 위반한 중대한 사항입니다. 더불어 미국 국제종교자유법은 전 세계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 제정된 법으로서 타국에서 조직적 심각한 종교자유 침해가 발생할 경우 미국 국무부가 국제사회에 보고하고 시정 권고 및 제재를 취할 수 있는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대한 종교적 자유 침해에 해당하는 소지가 충분히 되기 때문에 이번에 국가인권위뿐만 아니라 유엔 인권이사회, 미 국무부 국제종교자유국에 이번 사실에 대하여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전부 제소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국가인권위 제소는 국가인권위법 제사 조 긴급 구제조치의 권고에 따라 바로 접수를 실시할 것이고, 유엔 및 국제사회 연대는 유엔 인권 메커니즘에 공식 진정하는데요. 유엔 인권이사회 특별 절차에 종교 및 신앙의 자유 특별보호안과 표현의 자유 특별보호와 함께 긴급 행동 제출과 유엔 인권규약위원회의 국제적 감시와 권고를 촉구하는 원서를 제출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국무부의 국제종교자유법에 위반 제소합니다. 이번 사건은 분명히 아이알에프에이, 즉 미국 국무부 국제종교자유국입니다. 제사백이 조를 심각한 위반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국무부 연례 국제종교자유보고서와 특별의뢰국 지정 절차를 통해 대한민국 정부의 이번 종교의 자유와 우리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심하게 침해한 사실에 대해서 국제사회에 분명히 알리고 이에 대해서 시정 권고할 것을 요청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국민의 및 특히 언론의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종교와 표현의 자유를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지켜낼 것이며 어떠한 억압에도 굴하지 않고 헌법 및 세계인권선언 국제종교자유법이 명시한 인권의 가치를 추호할 것을 국민과 국제사회 앞에 엄숙히 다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